그러니까 왜 아까 대답을 한 명도 못해? 동영상 안 봤지 뭐. 내 노트 어떻게 정리하는지 볼 거야. 자, 로그함수의 최대 최소. 로그함수의 최대 최소. 로그함수도 결국은 증가함수, 감소함수다 보니까, 그치? 양끝값을 집어넣으면 되는데, 자, 얘는 밑이 3분의 1이니까 0하고 1 사이. 그치, 경민아? 얘 감소함수 맞아 틀려?
몰라요.
몰라요가 정답이야, 그치? 감소함수도 증가함수도 아니야. 왜? 진수의 값이 x가 증가함에 따라, 정의역이 증가함에 따라 진수가 증가하는 건 아니거든, 그치? 왜? 진수 형태가 2차 함수니까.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해줘? 치환하는 거지, 그치? T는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4. 그러니까 얘 미분하면 마이너스 2x 플러스 4는 0이니까 x는 2에서 대칭 축을 갖는 거지, 그치? 맞아요? 그럼 위로 볼록인 함수니까 x는 2에서 최대값. 그러니까 2 집어넣으면은 t의 범위는 마이너스 4, 4, 4가 될 테고, 2에서 대칭이 0하고 4니까 0이나 4 둘 중에 아무거나 넣으니까 0 집어넣자.
4,
어이?
8 아니에요?
2 집어넣으면 2, 4, 8.
8, 8,
8이요.
8. 어쩐지 똑같다 했어. 8, 4. 여기에서 이제 어떤 문제로 바뀌는 거야? y는 로그 3분의 1의 t제곱이라고 하는 이러한 감소함수 문제가 되는 거지, 그치? 근데 너네 학교에서 가끔 가다 그런 문제 있다. 최대값을 갖는 x를 구하여라. 그치? 최소값을 갖는 x를 구하여라 라는 문제도 있어, 얘들아. 최대값, 최소값은 y값 물어보는 거지만 x값을 거꾸로 물어보는 문제도 있다고. 4를 집어넣었을 때가 무슨 값이야? 최대값 여기서는, 그치? 감소함수니까, 그치? 8을 집어넣었을 때가 최소값인데, 만약에 이게 4가 된다면 그때 x는 얼마가 되는 거야? 0 또는 0 또는 4 이렇게 돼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최대값을 갖는 x값을 구하라 라는 문제. 헷갈리지 말란 얘기야, 선생님은. 이해가요?
네.
자, 다음 문제는 어떤 형태? 반복 형태. 그럼 뭐 해줘야 돼, 얘도? 치환. 그러니까 결국 로그 2의 x를 뭘로 치환해? t로 치환하면 로그 2x는 증가함수, 그치? 1을 넣었을 때가 뭐가 되는 거야? 최소. 그러니까 t의 범위는 1 집어넣으면 얼마? 0. 8 집어넣으면 얼마? 3. 여기에서 y는 t의 제곱 마이너스, 그렇지, 넘어오니까 2t 플러스 2의 최대 최소 문제가 되는 거지, 그치?
2T.
축은 1 포함되네, 그치? 1 넣었을 때가 최소.
최소.
1에서 0, 1에서 3, 3이네, 그치? 3이 더 멀잖아, 그쵸? 3 넣었을 때가 최대.
네.
하지만 최대값, 최소값을 물어보는지 최대값, 최소값이 되는 x의 값을 물어보는지 항상 구별해, 얘들아.
네.
그것 때문에 괜히 틀리지 말고.
네.